해양도시면 정부 정책 기조에 발빠르게 대응해서 여기에 대한 준비 계획을 충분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나라 해양수도이자 수산업 중심지인 부산이 블루푸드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정 질문에서는 수산식품이라는 단어보다 블루푸드라는 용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산업의 중심지입니다, 부산이.
예, 예.
그 블루푸드 가공 부가가치율은 사실은 전국의 17개 지자체 중에서 부산이 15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부산 20인 이하 기업이 72%거든요. 영세한 기업으로는 따라가기가 고부가가치를 창조하기가 조금 어려운 듯한데,
그러면 이제 블루푸드 관련 전문 인력 양성 계획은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예. 우리 수산 분야는 부경대가 전국 최고거든요. 수산과학대학이. 근데 서울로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 잡아야 되는데 잡기 위해서 부산 지역에 어떤 사업을 해가지고 걔들이 못 올라가게끔 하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다 담은 블루푸드 관련 종합 계획은 부산시가 세워져 있습니까?
예. 개별 사업 하드웨어나 그다음에 어떤 프로그램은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전이 있는 기본 계획은 아직 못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이 그 정부 정책 기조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종합 계획이 부재인 게 조금 아쉽고, 이 기본 계획을 세울 때 전문 인력 양성할 준비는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일자리가 문제라고 하면 그런 내용들도 이 기본 계획에 세워서 부산시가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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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